민기 의원님.
선거 기간 줄곧 문 후보 곁을 지켜온 동료 의원들.
판이 확 바뀌고 있는 느낌이죠. 네. 그래서 저는 걱정 별로 안 해요. 네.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동 책임 있죠?
은수미 의원은 유세장 분위기를 SNS로 실시간 전송한다는군요.
금방금방 반응이 올라오고 의견도 계속 갈려요. 제가 자임한 겁니다. <laughs> 예. 그래서 배터리도 지금 보충용으로 서너 개씩 가지고 다녀요.
후보는 한 명이지만 이 승부는 어쩌면 후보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의 것인지도 모릅니다.
대통령! 네, 이제 문재인 후보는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같은 시각 박근혜 후보는 인천 부평역에 도착했습니다. 개성 넘치는 지지자들이 눈에 띄네요.
준비된 여성 대통령 박근혜 화이팅!
아니, 안 추우세요? 어? 안 추워요. 하나도 안 추워요. 저는 추운데요. 아유, 하나도 안 추워요. 얼마나 좋은가 몰라요. 박근혜 후보 지지하는 이유가 있다면요. 여성으로 바꿔보려고.
매서운 추위에도 광장은 열기로 가득합니다.
나는 중산층이다 하고 자부할 수 있도록 중산층 재건에 모든 힘을 우선적으로 기울이겠습니다.
꼭 대통령이 돼서 우리 국민이 편하게 살 수 있도록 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위기에서 구해주십시오.
이곳에도 후보의 곁을 그림자처럼 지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박근혜 후보 수행단인데요.
짧게 마치겠습니다.
네, 인천시당이
중구 동봉진의 박상은 국회의원입니다.
9개 정도 일정 중에 8번째일 거예요.
다음 남동군의 김숙진 위원장입니다.
내일 모레는 내일이면 끝나잖아요.
예.
재선 국회의원입니다. 남구갑의 홍익표 국회의원입니다.
기분이 일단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그리고 하늘의 뜻을 기다려야 되겠다.
이번 보궐선거 중구청장 후보 김홍석 후보입니다.
모든 것은 진인사 대천명이다.
표심을 잡기 위한 그들의 후회 없는 하루가 저물고 있습니다.
22일간의 공식 선거운동, 그 마지막 날입니다.
축하드리고 반갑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오히려 제가 부탁드립니다. 예.
문재인 후보는 첫 행선지로 시장을 택했습니다.
글쎄 말이 잘 몰라 그랬더만 안 보이네. 안 보여요. 네, 안 보여.
후보가 방문한다는 소식을 듣고 새벽부터 지지자들이 모였습니다.
그렇게 좋으세요?
네, 우리 학교 선배예요.
아, 진짜요?
경희대. 인간적이시고 그동안 뭐 인권 변호사로서 그런 사회운동 경력도 되게 되게 높이 평가하고 있고요. 네. <laughs>
이거는 뭐 아침 드시기 전에 여기로 좀 드시는 겁니까?
네.
어이구, 맛이 좀 나아집니까? 어떻습니까?
모르겠습니다.
그래, 좀 조금씩 나아지는 맛이 있어야.
그렇죠.
여러분, 저기 영업 방해 안 되게 최대한 배려해 주세요.
진선미 의원은 오늘 목소리에 힘이 넘치네요.
더 유독 더 신나신 것 같아요.
오늘요? 아, 신난 게 아니고 신나도록 스스로 부양시키고 있어요. 왜냐면 오늘 하루고 <laughs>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라도 더 열심히 즐겁게 <laughs> 그렇게 하려고.
상인들도 아침 영업을 잠시 멈추고 모였습니다.
내가 막 날씨가 추워가지고 콧물이 나오고 말도 잘 안
네, 마찬가지입니다.